영화 대부는 영화계의 바이블이나 다름없는 작품인데요. 친구는 가까이, 적은 더 가까이 두어라 등 수많은 명대사들을 남겼을 뿐 아니라 놀라운 아카데미 시상식 기록을 가지고 있죠. 바로 열여덟 개 부분에서 노미네이트해 구관왕으로 전편부터 속편까지 작품상을 수상한 최초이자 유일한 시리즈 영화니까요. 또한 말론 브란도, 로버트 드니로가 같은 캐릭터로 각각 아카데미상을 받은 것도 영화사의 길이 남을 기록이고요. 이런 대단한 영화가 오십이 년 만에 포케이 리마스터링으로 재개봉하는 거라 저도 꼭 극장에서 보려고요. 대부 시리즈를 늘 집에서만 보았지 그 당시엔 제가 태어나지 않았기에 극장에서 본 적은 없거든요. 스크린으로 직접 만나보면 얼마나 그 감동이 크게 다가올지 기대가 됩니다. 구월 십칠일 대부 개봉을 시작으로 시월 십오일엔 대부투까지 극장에서 연속으로 개봉한다고 하니 이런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안 그러면 진짜 후회할 테니까요.